안녕하세요. 아, 한 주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오늘은 토요일이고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지금 삼십 도 이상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까 어, 차를 끌고 잠시 이제 대학로 쪽에 좀 갔다 왔는데 굉장히 덥더라고요. 어, 지난 그 영상에서 제가 마지막 부분에 무슨 얘기를 했었죠? 제가 이 얘기를 했죠. bond, 어, 채권 금리를 좀 잘 지켜보자. 어, 기준금리. 그래서 미국 그 십 년물, 십 년물이 이제 대표, 어, 저기 국채금리니까 요거를 계속 좀 지켜보는 게 좋겠다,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제가 오늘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이게 다우존스 육 개월짜리 차트예요. 음, 이쁘죠? 그쵸? 이렇게 쭉 빠지고 슬금슬금 슬금슬금 올라와요. 자, 이거는 십 년물이에요. 어, 미국 채권금리 십 년물. 근데 요거는 쭉 내려오고는 올라갔다가 지금 이렇게, 어, 안정화되어 있어요. 음? 자, 이 시점이, 이 시점이 언제냐면은 이게, 어, 이월 한 이십오 일 수준이에요. 이게 여기쯤이겠죠. 여기쯤. 음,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이쯤 될 거예요. 이십사 일. 그리고 이제 폭락이 왔죠. 자, 요거를 유심히 보세요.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에스앤피예요. 자, 에스앤피도 이렇게 쭉 빠지고는 슬금슬금 올라왔습니다. 삼천이 지금 뚫었어요. 그쵸? 음, 제가 무슨 얘기 했었죠? 저번에 어, 삼천 위로 오르면은 그래도 한 삼천백삼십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그래도 조금 올랐어요. 자, 이게 똑같은 차트예요. 십 년물 채권금리. 자, 요것도 잘 보시고. 자, 요건 뭡니까? 나스닥이에요. 그쵸? 나스닥. 엄청납니다. 자, 이 나스닥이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뭐예요? V자 반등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해서 완전히 큰 V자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게 테크 섹터이기 때문에 이쪽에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은, 음, 뭐 이때 또는 뭐 이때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아마 지금 수익이 꽤 괜찮게 나오리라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십 년물이 이렇게 해서 꺾이고, 음, 똑같은 그림이에요. 그쵸?
자, 이건 러셀이에요. 러셀. 이건 어, 스몰 캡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 인덱스입니다. 요것도 이렇게 하다가 이건 급격하게 요거 봐. 기울기 보세요. 기울기. 어, 엄청납니다. 이게 이렇게 빠졌다가 스물스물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어, 최근에 상승률이 러셀이 컸던 이유가 이 빠졌던 이 저기 어, 강도도 엄청나게 컸기 때문에 올라가는 상승폭도 컸던 거예요. 다만 이 나스닥처럼 이런 V자는 좀 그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이 에스앤피 이십 퍼센트가 테크이에요, 테크. 어, 그 기술주들이 거진 뭐, 음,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자, 요건 뭡니까? 에스앤피 오백 빅스 지수예요. 공포지수죠. 자, 요렇게 탁 했다가 폭락을 했어요. 지금 어, 삼십, 삼십 밑으로 지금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냥 똑같이 십 년물이 이렇게 됐어요. 자, 어떤 공통점이 보입니까? 자, 공통점 뭐예요? 자, 남들은 다 오르는데 요거는 안 움직여요. 자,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보통 증시가 상승을 하게 되면은 돈을 갖고 위험자산에 투자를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위험자산에 투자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채권, 안전자산에서 돈을 빼갖고 투자하는 경우가 보통 공식이에요. 그런데 지금 요거는 오르고 있는데 금리는 안 올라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아직도 돈이 이쪽으로 유입이 되고 돈을 빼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돈을 빼면은, 자, 채권에서 돈이 빠지면은 채권 금리는 오르는 게 보통이에요. 왜냐면은, 어, 금리를 올려갖고 꼬셔야 하거든요. 야, 우리가 금리를 좀 더 줄 테니까 우리 채권 사 이러면서 금리를 올려서 이제 돈이 이쪽으로 들어오게끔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언제 금리가 올라가느냐? 어, 채권에서 돈이 빠질 때. 그럼 돈이 빠져갖고 이렇게 들어가서 올라가는 건데 지금 증시는 오르고 있는데 채권 금리는 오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 돈이 여기서 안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뭐냐면, 어, 이게 자신이 없다는 거예요. 이 상승에 대해서 자신이 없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bond 쪽을 계속 지켜보라고 얘기했던 게 지금 사람들이 이 채권 얘기를 별로 안 해요. 이제는 뭐 무슨 뭐 어떤 어떤 종목이 뭐 이제 상승할 거냐, 뭐 어, post COVID 어, 종목은 뭐가 될 거냐, 이런 거에 집중하고 있지 지금 이 bond를 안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 제 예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때 이때 폭락하기 전에 그 얘기를 했었어요. 아, 금리가 이상하다 그 얘기를 했어요. 이, 이때 그 영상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는 며칠 후에 이제 폭락의 도가니가 이제 시작이 됐어요. 물론 지금은 아, 이렇게 금리가 뭐 이상한 거 막 그때만큼 이상하진 않는데 음, 약간 이런 디커플링 현상이 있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상승하면은 같이 상승해야 하거든요. 보세요. 여기 계속 상승할 때 높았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요게 저는 약간 조금 어, 약간 의문점이 좀 들어, 들어요. 약간. 그 다음에 아, 뭐가 있었죠? 음, 자, 이 바이두 이제 종목 차트를 갖고 왔는데 이걸 왜 갖고 왔냐면은 어, 미국이 지금 트럼프가 지금 중국 관련된 무슨 기자회견 했었잖아요, 어제. 음, 그러면서 막 뭐라 뭐라 했어요. 어, 뭐 홍콩에 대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를 했는데 뭐 기사에 다 나왔죠. 그 얘기는 할 필요 없고, 어, 일단은 그 보안법 있죠. 중국 보안법. 음, 보안법을 왜 적용했을까요? 그냥 쉽게 생각해서, 음, 난 전 그런 것 같아요. 그 중국의 그 시진핑이 이제 홍콩을 쭉 이제 지켜봤겠죠. 어, 쭉 지켜보고 있는데, 어, 이제 구월 달에 그 홍콩에 그 상원 선거가 있어요. 어, 상원 선거가 있는데 쫙 분위기를 보니까, 야, 이거 가만히 놔뒀다가는, 어, 친중 인사들은 참패하겠네, 이런 생각이 딱 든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음, 이 상원 선거에서 이제 참패를 면하기 위해서 이 홍콩 보안법을 뭐 이, 의결한 게 아닌가, 뭐 저는 이렇게 좀 간단하게 보고 있는데, 아, 이제 이렇게 하니까 지금 뭐 트럼프가 얘기했던 몇 가지 사항 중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이제 그걸 봐야 돼요. 이제 중국 종목들 중에, 어, 미국 증시에 상장돼 있는 회사들에 대해서 뭐 미국처럼 진짜 엄격한 잣대를 갖고 뭐 오딧을 좀 더 해보도록 하는 방향을 검토하라, 뭐 이런 얘기를 뭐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 그만큼 여기에는 좀 부담이 되는 거예요. 이 미국 증시에 상장, 상장되어 있는 중국 회사들한테는. 근데 이 중에는 에, 바이두가 그래도 지금, 어, 이런 이제 압박이 있으니까, 아, 우리는 그 뉴욕 증시에서 이거를 상장 폐지시키고 딴 데 가겠다, 이런 얘기를 좀 이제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어, 우리의 이제 주식 가치가 제대로 미국 증시에서 평가를 못 받고 있다, 뭐 이런, 음, 그 변을 또 내놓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혹시 바이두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어, 이 바이두 소식은 계속 매일같이 보시길 바랍니다. 왜냐면은, 에, 바이두가 혹시라도 delist, 어, delist를 하게 되면은 미국 증시에서 요게, 어, 체인 리액션이 생길 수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그래 바이두도 했는데 바이두가, 어, 상장 폐지하고 딴 데 가서 성공적으로 다시 거래를 하면은, 음, 그러면 다른 업체들도 에이, 그래 우리 여기서 뭐 제대로 평가도 안 받는데 가지, 뭐 그래도 아이피오를 통해서 이미 뭐 돈은 다 확보했으니까, 음, 뭐 꿀은 다 먹었으니까 뭐 미증시 버리고 딴 데 가지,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음, 이 종목의 주가의 흐름은 굉장히 변동성이 커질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도 한번 시간이 되실 때 좀 고민해 보셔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영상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